여러분도 궁금하시나요? 올리버쌤은 과연 돈을 어떻게 벌까?
와.
안녕하세요, 올리버쌤입니다. 한국에 사는 여러분은 치킨을 한 달에 몇 번 시켜 드시나요? 제가 혈중 치킨 농도가 떨어져서 일 년 만에 코리아타운에 외출 나왔어요. 이야, 한국 치킨 자태 보소! 맛있는 주전부리까지. 스카야, 너도 한국 치킨은 처음이지? 아빠가 이거 먹으려고 두 시간 운전해왔어. 빨리 먹고 싶다고 보채는 스카이에게 순살만 발라 먹여주는데요. <laughs> 직접 쥐고 먹을 만큼 맛있나 보네요.
음. 너무 맛있어요. 진짜 대박 맛있어요.
생각해보니 거의 일 년 만에 먹어보는 한국 치킨. 멀리 운전해온 보람이 있었다, 그치? 여기까지 온 김에 한국 간식도 좀 사가야죠. 이상하게도 우리 애들은 미국 간식을 안 먹고 비싼 한국 간식만 찾았어요. 스카이 먹일 아기 과자도 좀 사고, 우와, 요즘에는 이런 과자도 나오네요. 그런데 체리가 가장 좋아하는 간식은 바로 약과랍니다. 유치원 갈 때 약과를 꼭 챙겨가거든요. 과연 오늘 한인타운 장보기는 얼마나 나왔을까?
아, 백, 백십칠 불인가요? 많이 나왔어요.
네, 오늘 과자값만 십오만 원을 썼네요. 그래도 트렁크를 꽉 채워서 즐겁게 집에 들어왔는데요. 도착한 집에는 끔찍한 소식이 <laughs> 기다리고 있었답니다. 바로 집보험회사에서 날아온 편지 한 통. 매년마다 리뉴얼 됐는데 아마 내년 집보험에 대한 통지서 같아요.
최근에 약간 그 인터넷 커뮤니티에 되게 시끄러워요. 집보험이랑 뭐 차보험 뭐 얼마나 올라가는지. 아, 진짜 무서워요. 이거 보세요, 여러분. 무서워요, 이거. <laughs> 진짜.
올해 저희는 일 년에 사백만 원 정도를 내고 있었는데요. 내년 보험비는 과연 얼마나 올랐을까?
아, 오천 불이네.
네, 여러분, 오천 불, 즉 칠백만 원 정도네요.
진짜 두 배 됐어. 미쳤어, 이거.
보고도 믿기지 않은 황당한 상황. 텍사스 물가가 요즘 미쳐버려서 주택 보유세만 칠천오백 불, 그러니까 천만 원. 주택 보험비는 오천 불, 그러니까 칠백만 원. 이렇게 두 배씩 팍팍 오르는 상황. 나중에 자보험이랑 건강보험료까지 합치면 올해는 보험료만 오천만 원을 넘길 것 같은 예감이 드네요.
그래서 이런 상황에 내 집에서 사랑하는 가족들과 무탈하게 지내려면 당연히 경제활동이 아주 중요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제가 출퇴근 없이 맨날 집에 있는 모습을 많이 보여드려서 그런지 많은 분들이 가끔 이런 질문을 하십니다. 올리버쌤은 미국에서 직업이 뭐예요? 변변한 직장도 없어 보이는데 애들은 어떻게 먹여 살려요? 하하, 제 모습을 보니까 좀 논팽이처럼 보이긴 하네요. 하긴 저는 사자 직업을 가지고나 큰 대기업에 다니는 사람이 아닙니다. 그래서 좀 부끄러워서 그동안 대답을 못 해드리고 있었는데요. 오늘 용기 내어서 대답을 드리자면 제 직업은 바로 콘텐츠 크리에이터입니다. 하하. 집에서 육아하다가 틈이 생길 때마다 작업실로 올라와서 편집을 하는데요. 자율적으로 일할 수 있다는 것은 큰 장점이지만 월급같이 일정한 수익이 없다는 것은 큰 단점이죠. 그래서 요즘 제가 너무 피곤해 보인다고 육아휴직을 길게 내라는 댓글이 많아도 편하게 못 쉬는 이유가 여기 있답니다. 제 영상에 붙는 광고가 주 수입이거든요. 영상을 못 올리면 그만큼 수입이 줄고 여러분이 스킵을 눌러도 그만큼 제 수입은 줄겠죠. <laughs> 하지만 여러분을 부담스럽게 하려고 드린 말씀이 아니에요. 제 영상을 재미있게 봐주시는 것만으로 감사하다고 생각하거든요.
비브아, 비브아, 와, 프랑스어요.
그리고 아주 가끔이지만 다행히 다른 수입원도 생깁니다. 직접 광고 제안이 들어오는 일이 바로 그것이죠. 마사지 베개? 그거 광고하지? 광고 받아. 일단 바꿔보자. 네, 그래도 제안이 들어오는 쪽쪽 모두 광고를 할 수는 없어요. 그렇게 하면 물론 돈은 많이 벌겠지만 안 좋은 걸 줬다고 하는 게 제 성격상 안 맞고 여러분들에게도 예의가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저는 사막여우 나오기 싫어요. 그래서 광고가 들어오면 최소한 한 달 이상은 체험해보고 결정을 하는데요. 써보다가 별로면 수입이 아쉬워도 광고 제안을 거절하기도 한답니다. 과연 이 제품은 광고를 할 수 있을까요? 고급 메모리 폼 베개 속에 안마구가 들어있어서 누워있는 것만으로 목을 시원하게 마사지 해주는 베개라는데요. 이런 거 뭐 설명 다 필요 없고 직접 써봐야 알죠. 육아 때문에 목이 뭉친 저한테 딱 맞는 제품이긴 한데요. 큰 기대 없이 겨우 누워봤는데 와, 뭐죠 이거? 광고 제안 메일에서 국내 유일 십구 안마구를 강조해달라고 하셨는데 강조해달라고 하실만하네요. 깊이 들어가네요. 약간 목이랑 머리 연결된 부분에서 막 이렇게 슈, 슈. 아크림이 너도 어떤 느낌인지 알고 싶다고? 바로 이 느낌이야. 목을 시원하게 풀어주는 느낌? 네, 진짜 이렇게 열 손가락으로 주무르는 느낌? 원하면 강도도 삼 단계까지 조절할 수 있고요. 인체공학적으로 배치된 괄사 안마구에 정방향이랑 역방향으로 삼백육십 도로 회전해서 후두하근을 직접적으로 마사지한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그런가? 잠이 오는데 일어나기 싫어요. It's so addictive. 오늘의 표현, addictive, 중독적이다.
일으켜줄까? 일으켜줄게.
아, 안 돼.
아,
안 돼, 잠깐만.
아, 나도 궁금하다.
아, 내 시간이야.
삼십 초만.
이거 내 시간인데.
온열 버튼 눌러줄까?
저를 어떻게든 일어나게 해보려고 온열 버튼을 누르는 마님. 가장 센 단계로 하면 제가 일어날 줄 알아나 보죠. 온열 버튼으로 따뜻한 수준에서 뜨끈한 수준까지 올릴 수 있는데요. 이야, 긴장이 풀어지고 더 녹는 기분이 드네요. 혹시나 탈모 생기지 말라고 온열 기능은 두피 빼고 딱 목까지만.
십오 분 지났어요.
아니야.
나와봐.
아니, 타이머 아직 아니 안 올렸잖아, 알람 소리.
뭘. 알람 나온대, 원래?
<laughs> 알람 날까? 우리 아니겠지?
<laughs> 그러니까 나와봐.
<laughs> 바로 깨겠지. 아니야.
아, 나도 궁금하단 말이야.
타임 시간 끊어야지.
너무 궁금하다, 나도. 아, 진심으로 좋아?
아,
광고 떠나서?
뭐 괜찮은 것 같아. 난 확실히 자기 전에 쓸 것 같긴 해. 네, 담당자님이 초고밀도 메모리 폼, 직업에 특화된 인체공학적 설계, 어쩌고 저쩌고 자세한 설명을 해주셨는데 만져보기만 해도 메모리 폼이라서 부드러워서 편했고 무엇보다 복원력이 좋아서 오래 쓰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더러워지면 이렇게 베개 커버도 벗겨서 깨끗하게 세탁하면 되고요. 유해성분 물검출 테스트도 통과해서 민감한 피부도 신경 썼다는데요. 너무 필요했는데 아 시원해 죽겠다. 아 시원해. 와 이거 너무 제일 시원한데 이렇게 하니까. 자, 이쪽도 하고.
아니, 기회 준다면서.
아 이거 아까 아까 십오 초 했으니까 이것도 십오 초 해야지.
언제 할 건데.
마님의 성화에 결국 마사지 시간 강제 종료. 이제 마님이 서보는데요.
자.
어디야? 아. <laughs>
어때요?
어디가, 어디가 시원해져야 되는 거야? 이해를 못하겠는데? 어디가 시원한 거야? 끝났어요.
<laughs> 끝.
그래서 안 시원한 거였어.
음, 일어나 봐. 자, 자.
아니.
네, 십오 분 지나면 자동으로 안마구가 숨어서 안심하고 잠들 수 있게 되어 있더라고요. 남편 베개를 뺏었으면 꼭 전원을 새로 켜야겠죠? 그런데요, 솔직히 처음에는 이 십오 분 타이머 기능이 아쉽다고 생각했어요. 육아 때문에 너무 피곤하니까 한 시간은 마사지를 쭉 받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아마 야근을 자주 하시거나 불면증이 있으신 분들은 아실 것 같은데요. 너무 심하게 피곤하면 이상하게 잠도 잘 안 옵니다. 그래서 그동안 항상 수면 유도제를 달고 살고 있었는데요. 새벽에 수유하고 누워보니까 바로 이해가 되더라고요. 따뜻하게 켜서 목 찜질하면서 마사지 받으니까 소리도 조용해서 그런지 신기하게 매번마다 오 분도 안 돼서 골아 떨어지더라고요. 전자파나 과열도 인증 완료되었다고 해서 그대로 안심하고 잠이 듭니다. 치명적인 큰 단점이 있다면
올리버, 미안한데 베개 좀 바꾸자.
베개가 너무 좋아서 하나만 있으면 무조건 와이프한테 뺏긴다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영상 어땠어요? 제 직업에 대한 궁금증이 좀 풀리셨나요? 예. 그리고 이 제품 어때요? 광고 할만 할 것 같아요? 저는 광고 할만 할 것 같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자신 있게 담당자님에게 메일을 썼습니다. 광고할 수 있다고요. 네, 직접 써보니까 와, 진짜 좋더라고요. 한 달 동안 썼습니다, 여러분. 그동안 너무 푹 잘 수 있었습니다. 이것 덕분이에요. 네, 그리고 여러분들 위한 할인 이벤트 준비했으니까 꼭 확인해 보세요. 네, 알겠습니까? 그리고 오늘의 표현, addictive. 와, 너무 좋아서 계속 쓰고 싶을 때 쓰는 표현이에요. 뭐 음악, 스포츠, 음식 혹은 이론 백에 대해서 말할 때도 쓸 수 있습니다. Addictive. 영상 마지막에 예문 있으니까 꼭 확인해 보세요. 그럼 다음에 봐요. 바이. 바이바이. 자, 자 여기 하고 이게 머리 딱 가운데 가야 돼. 알았지? 맞아, 그렇게. 준비됐어? 준비됐어요? 엄청 시원할 거야. 자, 하나, 둘, 셋. 위로 봐, 위로 봐. 자, 맞아. 알았어. 하나, 둘, 셋.
어, 어때?
간지러워.
간지러워? 따뜻하게 만들어줄까?
응. <laughs> 귀찮아.
좋아요?
응.
오늘의 표현, 중독적인, addictive. This pillow is extremely addictive. This pillow is extremely addictive. Cherry can't stop listening to 아파트. It's so addictive. Cherry can't stop listening to 아파트. It's so addictive. I can't lose weight because cake is just too addictive to me. I can't lose weight because cake is just too addictive to me. Don't you think social media is too addictive for children? Don't you think social media is too addictive for children? 어때?
시원해.
그러면은 this is addictive 말해봐.
This is an express.
Addictive 말해봐.
Express.
Addictive. <laughs> 정신 못 차리는 것 같아. 너무 시원해서 정신 못 차려?
응.
잠이 올 것 같아?
응.